자, 저번 시간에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거래소 보유량, 거래소 공급량과 관련된 기사들을 보여드리면서 이게 과연 이더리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거래소 보유량, 이 파란 색깔 선이 쭉 떨어진다는 것은 보유량이 급감한다라는 것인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자, 오늘 영상을 처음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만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더리움을 매수를 하고 보관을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업비트에서 원화를 입금을 시키고 그 업비트 안에서 이더리움을 매수를 하고 거래소에다가 그대로 보유를 하는 편이죠. 근데 우리가 뉴스로 접하는 것들이 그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바이낸스 거래소, 업비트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제 해킹 리스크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발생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보통 바이낸스 거래소 같은 경우는 빈번하게 발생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 세력들 같은 경우, 고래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100개, 1000개 정도 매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 100개, 1000개라는 물량도 엄청나게 많지만 보통 몇만 개씩 그 이상으로 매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리스크라는 게, 거래소에 보관을 하게 되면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보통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 그 지갑 안에서도 hot wallet이라고 해서 인터넷이 연결된 지갑이 아니라 오프라인 상태인 콜드 월렛, 본인의 개인 지갑으로 이동을 시킨다, 이체를 시킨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래소 보유량, 거래소 공급량이라는 게 급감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매집의 의미를 갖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2025년도 최근 이더리움이 현재 검은 색깔 선이 이더리움의 가격인데 최근 흐름이잖아요. 근데 최근 바닥을 찍었을 때 보시게 되시면 어떤가요? 11월 22일 날 2700불 구간 안에서 엄청난 물량, 거래소에서 보유량이 급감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 보유량이 급감한다는 것은 최근 들어서 매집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래소 보유량이 급감했던 시기는 바로 2022년도 말 2023년도 초에도 같은 흐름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당시 2022년 10월 달에도 거래소 보유량이 급감을 했었고요. 이 급감했던 시기가 이더리움이 바닥을 형성했을 시기였었던 것이고, 마찬가지로 2023년도에도 이렇게 급감을 하게 되었었죠. 이 시기가 바로 이더리움 가격이 얼마였었냐면, 보시다시피 지금 2022년에서 2023년이니까 이쯤이 되겠네요. 200만원 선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형성을 하고 그 다음부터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오늘 새벽에 나왔던 기사인데 저희 구독자분들 다 같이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보시면 바이낸스로 24,500개를 유입이 됐다, 순유입이 됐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세력들이, 고래들이, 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던 이더리움이 바이낸스라는 거래소로 이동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보통 매집을 하게 되면 거래소에서 어디로 지갑으로 이체를 시킨다라고 했죠. 근데 지금같이 이더리움을 바이낸스로 이체를 시킨대요. 그러면 이거는 거래소에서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체를 시킨 거기 때문에 매도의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고래들의 물량이 이동이 됐다는 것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시 한 번 더 약세를 띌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기사를 보시게 되시면 통상적으로 매도 압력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게 바이낸스가 아니라 다른 거래소면 조금 걱정해 볼 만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 좀 생각이 다릅니다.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강하게 지지해 줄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는지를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은 Exchange Reserve라고 되어 있잖아요. 바이낸스 거래소의 보유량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보유량이 이 보라 색깔 선 보이시죠? 이 보라 색깔 선이 바로 보유량인 것인데 보시면 어떤가요? 이 이더리움이 급락을 보일 때, 마찬가지로 급락을 보일 때 쭉 떨어지게 되죠. 자, 이더리움이 2024년도 급락을 보일 때 보유량 역시나 줄어들게 됩니다. 거래소 보유량이 줄어든다는 것, 급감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죠? 매집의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바닥이 형성되고 나서부터 해서 바이낸스 거래소의 입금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더리움이 급등을 하게 되죠. 급등하는 과정 안에서 보라색 선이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한 차례 급등, 그리고 이더리움이 급등하면서도 같이 입금량이 급등. 그쵸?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출금량이 급증한다라는 것은 매집의 의미, 그리고 급등할 때 입금량이 급등한다라는 것은 매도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급락을 할 때 세력 고래 기관들은 물량을 매집해 가는 것이고요. 상승을 했을 때, 그리고 바닥이 형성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 바이낸스로 입금량이 급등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기사는 오히려 통상적으로 매도 압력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생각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하락을 할 때 매집을 해왔던 것이고, 거래소로 보냈다라는 것은 이더리움이 바닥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이전처럼 한 번 더 급등할 가능성, 급등할 여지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낸스 거래소에 입금하는 것은 이 바이낸스만큼은 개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래소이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사용자가 3억 명을 돌파했다라고 하죠. 전 세계 최대 거래소입니다. 그만큼 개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래소이고, 마찬가지로 세력들과 고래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10,000개, 2만 개 그 이상으로 매입을 하잖아요. 그렇죠? 엄청난 물량들을 매입을 하게 됩니다. 이 많은 물량들을 한 번에 시장가로 매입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또 계속해서 이더리움이 급등을 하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당연히 OTC 장외 거래소에서 매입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격에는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호가창을 보시게 되시면 기껏 해봐야 지금 440만 원에 263개가 걸렸어요. 근데 비트마인 같은 이런 고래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3만 개씩, 만 개씩, 2만 개씩 매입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정도 물량을 시장가로 매수하게 되면 이더리움이 급등을 해야 되는데 급등하지 못했던 이유는 딱 하나, 결국 장외 거래를 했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바이낸스 거래소 하다가 이 얘기로 넘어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많은 물량들을 한 번에 던지면 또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바이낸스 거래소에 옮기고 분할 매도를 하는 편이에요. 왜? 바이낸스 거래소는 전 세계 최대 거래소이고 개인들이 많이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정리를 하는 것이죠. 그 정리를 할 때는 보통 이더리움이 상승을 할 때, 매수세가 붙을 때 개인의 매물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개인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과정 안에서 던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현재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바이낸스 거래소의 입금량이 급증한다는 것은 바닥을 형성하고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을까요? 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해서 계속 이렇게 데이터에 대해서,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런 데이터들이 모두 하나같이 바닥을 의미하는 바닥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바닥 신호를 보내고 있는 데이터들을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벌써 이제 뭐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뭐 결론만 두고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쉬운 거는 하나도 없고요. 1 더하기 1은 뭐죠? 2죠. 1 더하기 1은 2처럼 이런 조건이 뭐 두 개의 완성이 됐다고 해서 바닥을 짚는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어려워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기 급등합니다. 여기 올라탔습니다. 급등할 거예요. 이런 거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1 더하기 1은 금융시장에서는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3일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시장이라는 게 항상 변수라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매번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체크를 하고 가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런 변수라는 게 존재를 하게 되었을 때는 이 값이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한 번에 체크를 하는 것이에요.
왜? 확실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확률상 올라가기 위해서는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 데이터들을 활용을 하고 여러 데이터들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를 보셨을 때 확실하게 여러분들도 스스로 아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더리움이 지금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잖아요. 바닥을 형성할 때는 바닥일 가능성이 높은 이런 데이터들을 영상을 통해서 계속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반대로 이런 급등이 나와줬을 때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과연 이 구간 안에 도달했을 때는 더 상승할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인지, 그 확률상 이런 데이터들을 봤을 때 과연 올라갈 만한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예요. 또 여기서 급등을 하게 되면 고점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 고점이 어디서 만들어질지, 왜 고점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그 이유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 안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더리움에 대한 관점들 그리고 같이 공유해드리고 타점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저도 똑같이 이더리움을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같은 경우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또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두 개씩 뭐 단타를 할 수 있는 시기들이 왔을 때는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방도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방은 보시다시피 저희 고정 댓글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돼요. 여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 하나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는 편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코인아빠입니다 하고 저희 구독자방 링크입니다 하고 전달을 드리면 그 구독자방 링크 클릭을 하고 들어오시면요, 바로 저희 구독자방 들어오실 수가 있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 드리다 보니까 그 문자 받을 연락처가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공휴일 상관없이 바로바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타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혹여나 단타 원하시거나 이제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 나고 하는데도 꽤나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아르고 같은 경우도 나갔었잖아요. 그래서 또 운이 좋게도 올라가가지고 또 수익을 또 드릴 수가 있었던 부분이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이더리움 말고도 다른 코인들 들고 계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 걱정되시는 거 그냥 둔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대응 전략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일단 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